안녕하십니까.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작년 범박고 고일 서술형 주관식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개인적으로 이 문제는 음, 괜찮은 것 같아. 어, 좋은 문제 같아. 그 이차 함수하고 직선의 관계를 잘 파악해야 되는 아주 좋은 문제 같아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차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그 그래프의 꼭지점이 y는 케이엑스가 지나가고 있대. 그때 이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이차 함수 대칭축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일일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 붙인 값을 구해보래. 일단은 우리가 그래프를 안 그려봐도 되는데 살짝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요게 에프엑스고 요놈을 뭐 x제곱, 자, 뭔지 모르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 정도로 놓을게. 그 다음에 요 그래프의 꼭지점이 얘를 지난대. 그럼 여기 꼭지점이 있겠지? 그치? 요렇게 지나는데 요 직선을 y는 제가 케이엑스라고 하고 그 대칭축이 얼마래요? 얘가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일입니다. 아시겠죠? 얘는 아직 몰라. 그 다음에 요 직선 y는 케이엑스 더하기 삼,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y축으로 세 칸 위로 올린 거지. 뭐 요런 직선이 하나 있다 그럴게. 요렇게 요 직선을 우리는 y는 케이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하고 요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 했으니까 뭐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 정도로 할게. 물론 알파 베타의 위치는 바뀔 수가 있겠지. 자, 그럼 한번 해보자. 봐봐. 요 두 놈을 갖다가 해보자. 요 이차 함수랑 요 직선이랑 같다고 하고 이걸 이항해볼게. 그럼 얘가 x의 제곱. 자, 넘겨주시면 자, a 마이너스 k의 x 넘기면 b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가 는 영이지. 그러면 이렇게 둘이 같다고 했을 때 이 방정식의 근은요, 바로 교점의 x좌표니까 뭐가 되겠어? 두 근이 바로 알파랑 베타가 되는 건 자명하지, 그치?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둘이 한번 같다고 놔볼게. 그러면 얘를 일로 또 이항하면 x의 제곱 a 마이너스 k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되고 얘 두 근은 교점 x좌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근데 아직 얘는 모르는 상태야. 그치? 그러면 얘가 한 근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 한 근은 <clears throat> 모르는 지금 정도의 상태입니다. 그럼 일단은 먼저 두 근이 주어졌으니까 한번 근과 계수 관계를 써볼게. 일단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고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k고 얘도 두 근의 합은 똑같이 마이너스 a 더하기 k지. 자, 그러면 요 위의 방정식이나 밑에 방정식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 더하기 k, 마이너스 a 더하기 k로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한 거랑 이렇게 둘이 더한 거랑 같은 거니까 얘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요렇게 둘이 더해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지워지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음. 그 다음에 한번 두 근의 곱을 봐볼게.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한 값은 b 빼기 삼이고 얘네 둘이 곱한 값은 b가 되겠지. 무슨 얘기냐면 알파 베타 곱한 요 값은 바로 b 빼기 삼, 요 상수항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한 거지. 이거 합차니까 바로 곱할게. 얘가 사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란 거는 바로 뭐야? 상수항인 b가 되는 거니까 이 둘이 같으려면 얘는 b 빼기 삼이고 여기는 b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다가 삼을 더하면 같아지겠지. 그래야지 b 빼기 삼에다가 삼을 더하면 b가 되겠지. 이거 이해하시죠? 이해되지? 아이, 당연하지. 아, 이게 b 빼기 삼이니까 거기다 삼을 더해야지 얘가 b로 같아질 거 아니야. 그치? 넘어갈게. 자, 이거 지울게. 음, 당연한 거로, 그치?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알파 빼기 베타에다 절대값 붙여니까 답을 구하고 끝낼게요. 자, 그러면 얘 일로 넘기고 얘 일로 넘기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 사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넘기니까 마이너스 알파 베타 되고, 요거 넘기니까 일로 넘길게. 얘가 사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를 일로 넘기고 얘를 일로 넘긴 거야. 자, 양변에 사 곱하자. 사 곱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사 되고 얘가 십육 돼버리겠지? 그러면 얘가 뭐야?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고 마이너스 알파 베타니까 요 놈을 계산하면 얘가 완전 제곱식 되죠? 그쵸? 그럼 얘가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되고 그게 얼마야? 십육이니까 따라서 결론은 알파 빼기 베타는 풀마 사가 되겠지? 거기에다 절대값 붙이니까 사가 되겠지, 그치? 맞지? 음.